잡이스.
네, 반갑습니다. 세상 모든 직업을 리뷰하고 체험하는 잡스입니다. 오늘은요, 뭐 보기만 해도 진짜 뭐 훈남들 서 계시지 않습니까? 감독님께서 한번 직접 설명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충남 천안에 위치한 이제 에어킥 태권도라고 하는데, 잠시만요. 이거를 준비를 이걸 안 해가지고.
<laughs>
저희는 충남 천안에 위치한 에어킥 태권도입니다. 저희는 이제 공인품새, 자유품새, 시범, 그리고 태권도 퍼포먼스, 태권도학과 입시를 이제 태권도학과 입시에 특성화되어 있는 도장이며, 저는 에어킥 태권도 선수단 감독 최덕상이라고 합니다.
와, 알겠습니다.
네.
지금 약간 긴장하신 것 같은데 괜찮으시죠?
네, 다시 한번 해도 될까요? 네, 저희는 충남 천안에 위치한 에어킥 태권도라고 합니다.
그럼요.
저희는 공익품새, 자유품새, 시범, 격파, 태권도학과 입시에 특성화된 도장이며, 저는 에어킥 태권도 선수단 최덕상 감독이라고 합니다.
아니, 그럼 감독님, 이왕 이렇게 소개해 주신 거 여기 코치님들도 몇 분 계신데 한번 이렇게 마이크 넘겨가면서 직접 소개하는 시간 가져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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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에어킥에서 코치를 맡고 있는 이찬민입니다. 그리고 흔히 저는 이제 태권도를 안다면 많이 본 아메리카 갓 탤런트에서 이제 주인공 메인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어킥 트레이너를 맡고 있는 이석 트레이너입니다. 저는 현재 국기원 태권도 시범단에 소속하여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어킥에서 트레이너를 맡고 있는 허찬회 트레이너라고 합니다. 저는 대한태권도협회 국가대표 시범단에서 2년간 활동을 했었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감독님이랑 코치님들 전부가 다 그럼 국가대표이신 건가요?
네. 네, 국가대표 출신들로 구성되어 있는 지도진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사범을 하려면 최소한 국가대표여야 되고 잘생겨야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꼭 그런 것만은 아닌데.
<laughs> 아니, 다 잘생기셔가지고 제가 사실 요만큼 주눅을 들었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이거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감독님께 한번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이 지금 태권도 선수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네. 제가 말이요?
아닌가요?
네.
지금 현재로 이제 은퇴하셨.
현재는 이제 지도자로서만 활동을 하고 있고, 선수는 이제, 네, 맞습니다.
그 전에 그럼 선수를 하셨던 거죠?
네.
그럼 이 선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필요한 자격들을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있습니다. 네. 일단 태권도 선수가 되기 위한 조건은 일단 1품 이상이 된 후에 이제 선수 등록이 돼야 돼요. 이제 대한태권도협회에 들어가서 이제 품새, 겨루기, 이제 격파 세 종목에 이제 선수 등록을 하셔야지만 대회를 뛸 수 있는 자격이 부여가 됩니다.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이렇게 시범 품새?
네. 네.
기회가 사실 이렇게 흥행하지 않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감독님께서 왜 그 겨루기를 안 하시고 이쪽으로 가셨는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아, 저도 사실 처음에 태권도를 접했을 때는 이제 겨루기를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 그 당시에 겨루기 도장들이 거의 90%를 차지했기 때문에 뭐 품새나 뭐 시범을 접하기 굉장히 어려웠었고, 저는 이제 겨루기 쪽으로 하다가 우연히 이제 시범을 전공하신 사범님을 만나서 자연스럽게 시범에 빠져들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대학교에서 야, 너 이제 태권도 전공이니까 너 뭐 할 겨?
네. 네.
겨루기 할 겨? 품새 할 겨?
네.
이게 아닌 거예요?
케이스에 따라 다른데 만약에 품새를 전공한 사람이 대학교 가서 겨루기를 배우고 싶다 하면 이제 선수단에 들어가서 이제 겨루기를 배울 수는 있어요. 근데 꼭 이제 대학교 가서 이런 진로를 결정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이제 학생 때부터 이제 나한테 맞는 전문성이 있는 종목에 이제 가서 이제 배우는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옆에 계신 코치님께 한번 또 질문을 드려보고 싶거든요.
네.
아메리카 갓 탤런트에 나오셨다고. 제가 발음이 너무 이상했네요.
갓 탤런트.
아메리칸 갓 탤런트에 나오셨다고 하셨는데 그때 좀 이렇게 재밌었던 에피소드나 기억에 남는 좀 에피소드를 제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맞습니다. 네. 그때 제가 이제 위통을 벗고 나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바디 프로필을 2달 전에 찍었다가 이미 요요가 와가지고 제가 2달 동안 이제 준비를 했는데 완벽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커팅을 좀 많이 하고 했던, 저는 너무 힘들었어요.
네. 네. 아. 네.
그때 가서 2주 격리를 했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은 맛있는 거 먹고 이제 저는 한국에 싸간 고구마랑 닭가슴살이랑 그런 거 먹고 지냈거든요.
네. 네네. 아, 진짜 힘드셨겠네요.
몰래 몰래 먹긴 먹긴 했는데 <laughs> 근데 그게 좀 추억이네요.
네.
이제 되돌아보니까.
아. 그러면 여기 이제 석 코치님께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에어킥의 장단점 그리고 선수로서의 장단점 이거 두 가지 그냥 말씀해 주셔도 될 것 같거든요.
네. 선수로서의 장점은 사실 제가 지금까지 해오면서 느낀 거는 못하는 게 없다, 태권도를 갈 수 없는 길은 없다라고 이런 큰 장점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저희 에어킥만의 장점은 <clears throat> 아이들 일단 다 웃습니다.
네. 오. 네. 네.
네, 그쵸.
어우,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보셨다시피 힘들어도 웃고, 네, 아파도 웃고.
<laughs>
근데 이게 절대 저희가 웃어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저희가 먼저 앞에서 웃고, 이 에너지가 사실 저희가 이 주변에서 시범도 많이 했고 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운동 잘한다 보다 아이들 되게 인성 좋고 밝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게 가장 큰 저희의 장점인 것 같고, 단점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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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해 코치님, 예, 이제 질문을 드릴 건데 선수단 하면서 이제 발차기 퍼포먼스가 되게 멋있잖아요.
네. 네.
이제 선수단을 활동하시면서의 그 매력 포인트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야, 태권도 발차기의 매력은 품새 겨루기 시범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 발차기에 필요한 조건들을 극한까지 끌어올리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품새는 유연성을 극한으로 끌어올려서 하늘 옆차기라는 기술을 차기도 하고, 겨루기는 타이밍을 뺏기 위해서 속도를 극한으로 끌어올리기도 하고, 시범은 높은 발차기를 차기 위해서 점프를 극한까지 끌어올리기 때문에 그게 좀 큰 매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그럼 오늘 뭘 하는지 잠깐만 이렇게 좀 미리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일단 태권도의 기본인 예절을 배울 거고요. 네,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동작들.
어, 어,
네, 그리고 격파 체험을 이따가 또 할 건데 격파 체험을 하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발차기들을 몇 가지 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체험하러 갈 건데 에어킥 태권도만의 뭐 구호 이런 게 있나요?
네, 있는데 서희가 할래?
네. 자, 바로 선창 시작하겠습니다. Kick the time!
Kick the time!
에어킥!